네, 이번에는 양배추를 활용해서 제대로 된 오코노미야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번에 가미할 것은 감자 전분을 조금 더 넣으려고 합니다. 양배추를 준비해 놨습니다. 채 썰어서 1분도 안 돼서 채 썰어서 이렇게 씻어서 양배추를 준비해 놨습니다. 그럼 이 양배추로 감자 전분이 약간 들어간 오코노미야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 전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1분 채우기가 쉽지가 않네요.